만 육십이 세에서 육십구 세 대상 무료 독감 예방접종이 예정대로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. 보건 당국은 지병이 있는 어르신이라도 주의 사항을 잘 지키며 예방 접종을 받을 것을 권고했습니다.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만 육십이 세에서 육십구 세 대상 무료 독감 예방접종이 시작됐습니다. 접종 기간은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이로써 지난 구월 팔일 생후 육 개월 이상 이 회 접종부터 만 십팔 세 미만 어린이와 청소년, 임신부와 만 칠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된 국가 독감 예방접종 일정이 모두 시작됐습니다. 이런 가운데 질병관리청은 지난해 독감 백신을 접종받은 뒤 일주일 안에 사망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은 천오백삼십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. 전체 고령 접종자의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 이는 육십이 세 이상 접종자 사백이십삼만여 명 가운데 육십 대 이상 마흔세 명이 숨진 올해 영 점 영영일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입니다. 다만 이런 조사 결과는 접종 정보와 사망일을 단순 비교한 것으로 사망과 백신 접종 사이 연관성은 없다고 질병청은 설명했습니다.
작년 절기에 육십오 세 이상 그 인구 중에서 예방접종을 맞고 칠 일 이내에 사망하신 분이 약 천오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어, 숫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예방접종의 어떤 인과성하고는 상관없이.
질병청은 백신 접종일부터 사망에 이르는 기간을 분석한 지난 이천십삼 년 미국 예방의학저널 논문도 소개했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와 아홉 개 병원이 사 년간 백신 접종자 사망 시기를 분석한 결과 접종 후 육십 일이 지나기 전 사망한 사람은 전체 접종자의 영 점 일이 퍼센트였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팔십오 세 이상 사망률이 가장 높았고 이들의 사망 원인은 미국 통계청이 집계하는 상위 열다섯 개 사인과 대부분 겹쳤습니다. 한편 지금까지 신고된 독감 예방접종 이후 사망 사례는 모두 쉰아홉 건으로 늘었습니다. 질병청은 이 가운데 마흔여섯 건은 독감 백신 접종과 사망 간 인과성이 낮다고 판단했습니다. 추가 신고되는 사례는 역학조사가 완료되는 대로 피해 조사반 회의를 열어 인과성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. 질병청은 이와 함께 기저질환이 있는 육십 대 이상도 독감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만큼 예방접종을 받는 게 낫다고 권했습니다. 다만 기저질환이 있다는 것을 의료진에게 미리 알리고 건강한 상태에서 병원을 방문하는 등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당부입니다. 케이티비 이혜진입니다.